옥정교회 성도 여러분, 드디어 온라인 성경 공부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여기가 바로 교회당 삼 층에 십자가 탑에 있는 아주 작은 방입니다. 제가 주로 여기에서 연구하고 기도하는 그런 아주 조그만 방인데요. 뒤에 있는 그 책장도 제가 직접 이렇게 짜서 만든 그런 책장입니다. 여기에 책을 일부 갖다 놓고 또 아니면 저 독서당에 있는 책을 에, 가져왔다 또 가져갔다 하면서 어, 여기서 주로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 온라인 성경 공부에서 첫 번째 그 주제가 성경 배경에 관한 공부를 하려고 합니다. 지난번에 우리가 예배당에서 했었죠. 다시 온라인 성경 공부반에 그동안에 했던 내용 아니면 또 새로 준비한 내용들을 여러분들에게 제가 직접 이처럼 동영상으로 만들어서 올리려고 합니다. 이천팔 년 이전 교회에서 사역할 때 제가 안식월을 맞아서 이스라엘 연수를 다녀온 적이 있습니다. 거기가 좀 충격을 받았죠. 그동안에 제가 성경 읽기 사역을 전문적으로 하는 선교단체에서 사역을 하다가 칠 년 동안 마치고 에, 안식월을 맞아서 이스라엘에 한 달 동안 가 있게 되었는데, 거기 가서 제가 정말 그동안의 성경을 오독했구나, 잘못 읽어왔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 이후에 아, 성경이 현대인의 관점으로 읽게 되면 음, 성경을 오독하게 되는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성경은 이스라엘 땅에서 팔레스타인 지역을 배경으로 해서 기록된 책이죠. 물론 신약 서신서에는 그리스와 예, 터키를 배경으로 한 그런 내용들이 있습니다만은 성경의 배경이 되는 그런 지역은 팔레스타인 지역, 현재 이스라엘 땅을 배경으로 해서 주로 성경이 쓰여졌죠. 그러니까 그 땅에서 일어난 여러 가지 일들을 어, 예수님이 비유로 사용하셨거나 그들의 생활 습관이나 이 문화들을 가지고 하나님의 이 진리의 말씀을 우리에게 전해 주셨습니다. 성경은 모든 민족에게 또한 주신 책이지만 유대인들을 대상으로 해서 쓰여진 책입니다. 그러므로 성경에는 유대인들의 문화와 그들의 생활 습관들, 생활의 관습들이 녹아있죠. 우리가 성경의 언어를 이해하려면 유대인들의 문화와 그들의 사고, 그들의 상징들을 잘 이해해야 합니다. 그래야만 이 성경에 기록된 어, 내용들을 우리가 잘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의 해석의 가장 기본적인 이 원리는 본문에 없는 것을 본문 안으로 들여가서는 안 된다는 그런 성경 해석의 가장 기본적인 원리가 있습니다. 성경 시대 사람들이 이해하던 방식으로 성경을 읽어야지 오늘 우리들의 이 상황에서 우리들의 언어와 우리들이 가지고 있는 개념과 이런 것들을 가지고 성경을 읽게 되면 필시 성경을 오해하게 되고 우리가 잘못 읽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책을 보게 되면 여기 책 보이시죠? 네, 유대 배경을 알면 성경이 보인다라는 이런 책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그래서 유대 배경, 성경이 쓰여졌던 그 지리적, 역사적, 문화적 배경인 이 유대 배경을 우리가 알아야만이 성경을 올바로 읽고 해석하고 예수님 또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시고자 하는 말씀을 올바로 알 수가 있습니다. 음, 이런 책도 있죠. 영어 책인데 이게 Jewish Background of the New Testament라는 이런 책들이 있죠. 그러니까 어, 신약성경 유대 배경, 이런 유대 배경에 관한 내용들을 우리들은 이 간과한 채 어, 성경을 현대인의 입장에서, 오늘 우리들의 입장에서 읽음으로 말미암아 우리 마음대로 성경을 해석하고 거기다가 오늘날의 우리들의 생각이나 뜻을 갖다가 덧붙여서 원래 주님이 말씀하시고자 하는 그런 뜻을 곡해한 때가 참 많이 있었습니다. 제가 이천팔 년 이전에 그래도 열심히 성경을 읽는다라고 했는데 이 유대 배경이 중요하다는 사실을 이전에 깨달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그 이후부터 열심히 이 유대인들의 관점에서 성경을 읽으려고 노력을 했죠. 어, 제 뒤에도 여러 가지 유대 배경에 관한 책들이 있는데 유, 유대 신학자 예수라는 이런 책들도 있죠. 예, 유대, 여기에 보게 되면 또 유대인의 옷을 입은 예수란 이런 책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유대인의 옷을 입고, 어, 우리에게 복음을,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하신 분이죠. 그래서 우리는 유대인들의 그런 문화, 그런, 예, 의복, 또한 유대인들이 사용했던 언어 이런 것들을 알아야만이 성경을 제대로 읽을 수가 있습니다.
여기 이런 책들이 있죠. 제가 책을 오늘은 좀 소개하면서 왜 우리가 성경 배경 공부를 해야 되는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여기 유대 배경으로 읽는 복음서란 이런 책이 있습니다. 우리는 유대 배경으로 신약 성경을 읽어야 하고 고대 근동의 문화로 구약 성경을 읽어야 합니다. 랍비 예수와 함께 성경 읽기란 이런 책이 있죠. 우리는 유대인 선생님으로 알려진 예수님과 함께 성경을 읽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경 배경 공부가 매우 중요합니다. 어, 데이비드 드실바라고 하는 이 학자가 문화의 키워드로 신약 성경 읽기란 이런 책을 썼는데요. 이 책에 보게 되면 문화는 그 안에 속한 구성원들이 공유하고 모든 의사소통을 위한 틀을 제공해주는 세상과 관계하는 방식이다. 이렇게 문화를 정의했습니다. 문화는 그 안에 속한, 그러니까 성경의 문화는 유대 문화입니다. 유대 문화 속에 속한 구성원들이 공유하고 있었고 의사소통했던 그런 틀드, 틀이 있는데 그 틀을 우리가 가져와서 성경 속으로 들어가야만이 성경과 우리가 소통을 할 수가 있게 되죠. 비로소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성경시대 사람들, 당시 구성원들의, 구성원들의 이 의사소통 방법들을 잘 배워야 합니다. 이번 성경 배경 공부에서 성경시대 사람들의 눈으로 우리가 성경 읽는 방법을 배우고자 합니다. 오늘 성경 배경 공부 저에게 정말 어, 도전을 주고 어, 성경을 제대로 읽는 하나의 중요한 방법이라는 것들을 제가 일찍이 깨닫고 우리 성도님들과 앞으로 이 성경 배경에 관한 공부를 어, 하려고 합니다. 기대해 주시고 또한 기다리시면 제가 하나하나 준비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성경 배경 공부 제가 어떻게 하게 되었는지, 왜 해야 하는지에 관한 말씀을 드림으로써 첫 번째 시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성도 여러분, 안녕히 계시고 두 번째 공부에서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